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루나클래식 관련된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네, 오늘 그거 다뤄볼 거고요. 현재 국내 루나클래식 유튜버 전성기에 비해 반의 반으로 줄었어요. 요즘 거의 안 다루죠, 사람들. 아직도 루나클래식 홀더 분들 홀딩하는 게 수십만 원에서 수천만 원어치까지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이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이거 어그로 영상이 아니에요. 네, 지금 당장 급하게 처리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영상은 루나클래식 홀더분들을 위한 영상이고, 지금 제가 문제 제기하는 이거 해결되지 않으면은 홀더 아니신 분들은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네, 또 해결되면 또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문제는 오라클 풀 문제거든요. 데렉이랑 그나마 그린피스, 이 사람들이 해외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원들 중에서는 그래도 on-chain 분석도 하고 좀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조차도 아직까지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미 위험한 수준까지 왔습니다. 지금 뭔가를 해야 됩니다. 네, 얘네들도 아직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 오라클 풀이고요. 제가 이거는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두겠습니다. 와서 직접 보세요. 일단 오라클 풀이 뭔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이거는 1년짜리 그래프고 1년 내내 하락하고 있죠. 처음에 96B입니다. 그러니까 968억 개예요. 968억 개. 개수거든요, 이거. 오라클 풀 안에 루나클래식이랑 USTC 코인들이 있는데 이렇게 계속 줄어듭니다. 이게 1년 내내 줄어들었고요. 제가 이거를 스샷을 1년 전에도 찍었거든요. 그때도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그 스샷이고요. 여기 보면은 그 개수가 나옵니다. 네, 지금 스샷 보면은 1년 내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이 차트를 여기랑 연결하면은 개수가 이렇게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루나클래식이랑 USTC가 오라클 풀 내에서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어요. 네, 이게 반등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자막으로 나가는데 2023년 11월에는 이 오라클 풀 내에 루나클래식이 1680억 개가 있었습니다. 2024년 11월 1년 뒤죠. 이때는 대략 940억 개 정도만 남았습니다. 네, 점점 줄어들죠. 그리고 2025년 3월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입니다. 이때가 794억 개입니다. 네, 점점 줄어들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몇 개냐면은 585억 개예요. 계속 줄어들죠. 이거 1년, 2년 뒤에는 가시적으로 눈에 드러날 거고, 앞에서 말한 데렉 그리고 저런 그리피스 같은 애들도 아마 언급을 할 겁니다. 그때는 정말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루클 현재 상황 제가 오라클 풀이랑 연결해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루나클래식 블록체인 공식 재단 없습니다. 공식 개발팀 없고요. 커뮤니티만 남은 상태예요. 베비도지는 욕을 많이 먹어도 적어도 재단이 있고 그리고 개발팀이 있어요. 공식 개발팀이 있고 재단은 개발팀한테 월급을 주고 있습니다. 네. 루나클래식은 재단이 없기 때문에 공식 개발팀이 없고 현재 무료 봉사하고 있는 두 명의, 저는 자경단이라고 부르거든요. 두 명의 개발자가 있어요. 무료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는 빵빵하죠. 네. 데비도찌도 이렇게 다 갖추고 있는데도 현재 힘들어요. 근데 루나 클래식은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루클 오라클 풀 설명해 드릴게요. 저게 뭔가 지금 2년 내내 떨어지고 있거든요. 저게 루나 클래식 블록체인의 유일한 자산이에요. 제가 앞에서 재단이랑 개발팀을 왜 얘기했냐면은 재단이랑 개발팀이 있어야 다른 자산도 있거든요. 다른 추가적인 자산들. 예전에 도건 있었을 때는 자산이 다양했어요. 지갑도 다양했고. 근데 지금은 재단 개발팀이 다 없기 때문에 저 오라클 풀이 루나 클래식 블록체인의 유일한 자산입니다. 네. 이게 떨어지면은 끝나는 거예요. 끝. 그냥 빈털터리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는 현재 그래도 루나 클래식이 유명은 하거든요. 네. 개발팀이 없다 뿐이지. 이렇게 그나마 유명세가 있는 블록체인이 빈털터리가 되는 건 아마 블록체인 역사상 최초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름 없는 블록체인이 망하는 거는 있어요. 그게 이제 사람들 눈에 안 띄기 때문에 모르는 건데, 이렇게 블록체인 역사에서 최초가 되는, 네, 빈털터리 블록체인이 되는 거는 루클이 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잘해야 되는 거예요. 네. 루클 블록체인은 지분증명 staking입니다. 이거 제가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오라클 풀에서 스테이킹 이자가 지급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2년 내내 떨어진 겁니다. 2년 내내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이자 지급을 위해서. 그러니까 블록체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드들이 필요하고 노드들이 저 이자로 서버 비용을 충당을 하는 겁니다. 그런 노드 운영자들이 자체적으로 비용을 발생해서 돌리는 게 아니고 저 루클 오라클 풀에서 이자를 주는 거예요. 그거는 사람들이 staking을 하면은, 그러니까 staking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자가 더 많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상위권 노드들은 지금 아직도 흑자일 겁니다. 근데 후순위, 특히 52 미만 애들은 전부 적자가 날 겁니다. 지금 매달 적자일 거예요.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루나클래식 오라클 풀 유일하게 남은 자산에서 지금 서버 비용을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문제는 제가 최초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에드워드 킴이라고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에서 그래도 유명한 사람, 그러니까 개발자거든요. 이 사람도. 이 사람이 먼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블로그도 썼었는데 지금처럼 오라클 풀이 점점 없어질 것으로 예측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고자 원래는 재단 설립을 추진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거버넌스 들어가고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개발팀이 와해됐어요. 그 이후에. 이건 다 아시는 얘기죠. 아마 루나클래식 홀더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DApp 활성화를 해야 된다고 그 블로그에서 얘기를 했어요. 오라클 풀 이대로 가면은 다 소진되고 DApp이 활성화돼서 수수료를 걷어서 오라클 풀을 채우든 아니면 따로 지갑을 만들든 해야 된다라고 에드워드 킴이 얘기를 했었는데 실패했죠. 이것도 실패했어요. 예전에 그래도 1년 전에는 여러 가지 DApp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사실상 테라포트만 남았습니다. 더 이상 DApp들이 없어요. 네, 유명한 DApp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드워드 킴은 도망간 상태죠. 사실상 도망갔죠. 그리고 사람들이 계속 안 들어와요. 왜 사람들이 안 들어오고 블록체인에 안 들어오고 왜 지분증명 staking을 안 할까? 여기에 대답이 나옵니다. 먼저 케플러, 지금 이거 케플러 사이트거든요. 코스모스 SDK에서 유명한 지갑이잖아요. 코스모스 계열 블록체인들 다 staking 할 수 있도록 하는 지갑인데 보세요. 지금부터 APR 얘기할 겁니다. 연이자입니다. 연이자, 스테이킹 이자.
제가 하고 있는 인젝티브, 네, 코스모스 SDK number 1입니다. 네, 얘 APR 16.5%예요. 셀레스티아, 저도 이거 종종 다루죠, 영상으로. 셀레스티아도 APR이 거의 12%예요. 테라, 루나 2.0입니다. 그 도건이 나가서 새로 만든 블록체인이에요. 지금 도건이 깜방 가고 나서 여기도 커뮤니티 블록체인으로 바뀌었거든요. 루나 클래식이 커뮤니티 블록체인입니다. 똑같아요. 이제 상황이 똑같이 됐어요. 근데 이 테라, 루나 2.0의 APR은 무려 22.6입니다. 네. 왜 이렇게 많이 주냐? 다른 애들의 두 배를 주고 있죠. 오스모시스 그리고 코스모스 허브 거기도 있는데 거기보다도 지금 두 배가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커뮤니티 블록체인은 솔직히 재단이 있는 중앙화된 블록체인보다 훨씬 더 그 매력이 떨어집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네, 개발팀이 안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그리고 개발팀을 더 유치하기 위해서 APR을 더 높게 줍니다. 그리고 노드 운영자들한테도 더 큰 이익을 주기 위해서 APR을 높게 설정을 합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정상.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이죠? 루나클래식 현재 APR은 2.56입니다. 충격적이죠? 네. 이거 케플러한테 얘기하세요. 이거 잘못됐어요. 이거 두 배가 설정이 돼야 돼요. 네. 이거 먼저 케플러한테 먼저 뭐 이메일을 보내든 사이트에 들어가서 항의를 하든 이거 잘못됐다고 이거 두 배라고 네, 정정해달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안 들어오는 거예요. 얘네도 커뮤니티 블록체인이잖아요. 지금 주인이 없는 상태예요. 진정한 탈중앙화인데 그러면 APR 높게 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나마 사람들이 들어와요. 이거 잘못됐고요. 재단이 없으니까 저런 거 항의할 수도 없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제가 보는 정확한 APR은 이겁니다. 현재 5.87이에요. 이건 테라클래식 보이죠? 네, 루나 클래식이고 이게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게 왜 차이가 나냐면은 저 케플러는 루나 클래식만 계산을 했고요. 루나 클래식 코인이요. 네, 원래 루나 클래식 블록체인에서 APR은 5.87이고 왜냐면은 루나 클래식 플러스 USTC를 이자로 제공하기 때문에 이게 맞아요. 실제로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 저 오라클 풀은 1, 2년은 견딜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APR이 문제예요. 왜냐? 이게 적어도 7%가 돼야 됩니다. 이게 7% 이하로 떨어지잖아요. 지금 앞에 애들은 막 12, 13 이러잖아요. 퍼센트가. 걔네하고도 안 그래도 경쟁이 안 되는데 마지노선은 전 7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것보다도 낮으면은 안 들어와요. 사람들이 staking 하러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네. 아마 지금 있는 사람들 그나마 그냥 홀더들이 계속해서 추가 매수해가지고 staking 추가하고 있을걸요. 아마 그거밖에 안 될 겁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스테이킹 APR 정리를 해드릴게요. 코스모스 아까 봤죠? 평균 APR은 13%, 그러니까 연이자가 13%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스모시스 유명한 애죠. 코스모스 허브 얘기했죠. 14.6, 17%, 셀레스티아, 인젝티브 아까 보여드렸죠. 루클 APR 지금 7%도 안 됩니다. 제가 마지노선이 7%라고 그랬어요. 7% 무조건 넘어야 돼요. 근데 이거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문제가 되냐? staking 하면은 이자 적게 받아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저 스테이킹 이자는 지분증명에서는 노드 운영비라고 말씀드렸죠. 하위 노드 절반, 그러니까 100개가 지금 액티브면은 그 중에 절반은 이미 매달 적자예요. 매달 적자. 네. 그리고 아마 그거는 점점 더 선순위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선순위 10등 아래는 전부 다 적자가 나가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이게 서서히 문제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미 마지노선을 넘었어요. 눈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눈에 띌 리가 없죠, 이게. 근데 이게 staking 하는 입장, 그러니까 새로운 투자자들 못 끌어오고요. 네. 그렇다고 이거를 늘릴 수도 없습니다. 왜 이걸 늘릴 수 없냐? 이거를 저는 사면 초과 체크메이트 상황이라고 이름을 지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도 가도 못해요. 왜 오도 가도 못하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오라클 풀 문제랑 겹치기 때문에 그래요. 루클 APR을 올리자, 7% 이상으로 올리자 하면은 오라클 풀이 더 빨리 소진됩니다. 지금 1년에서 2년밖에 못 버텨요. 근데 저 유일하게 남은 자산이 더 빨리 소진됩니다. APR을 올리면은. 그러면 오라클 풀을 이자 지급을 천천히 하자. 1, 2년 버틸 거를 1년 더 늘리자. 그러면은 루클 APR이 현저하게 낮아집니다. 네. 그래서 아마 지금보다도 더 낮아질 거예요. 지금 6% 안 되잖아요. 5%, 4%로 내려갈 겁니다. 이자 지급 천천히 하면은. 이것도 문제죠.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요, 지금. 이게 제 눈에 보이고 솔직히 이거는 상위권 노드 운영자들은 다 알 거예요. 근데 저렇게 입 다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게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길게 봐도 1년, 2년밖에 안 남았어요. 아무것도 안 하면은 1년, 2년 후에 블록체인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라클 풀은 1, 2년 정도 남은 상태. 그리고 APR은 최하이기 때문에 신규 자금은 안 들어옵니다. 더 이상. 테라포트고요. 테라포트 유일하게 남은 DEX고요. 네, 그나마 여기만 살아남았어요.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프래그, 제가 아까 말한 자경단, 그 무료로 봉사하고 있는 개발자 중에 한 명이고요. 프래그 그리고 스트라스콜, 얘도 그 둘 중에 한 명입니다. 이 둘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블록체인 유지보수뿐만 아니라 DApp들을 진짜 공장처럼 찍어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저 오라클 풀을 채우고 싶은데 못 채우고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UT 지울게요. 살짝 이렇게 올라온 부분 보이죠? 이게 가끔 이렇게 오라클 풀이 차요. 원래 이렇게 올라가야 정상입니다. 근데 못 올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살짝 뜬금없이 올라가냐? 이게 바로 테라포트랑 저 프래그, 스트라스콜 자경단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 네. 어떻게든 오라클 풀을 채우려고 노력을 하는데 역부족입니다. 네. 원래 에드워드 킴이 원했던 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올리는 거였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급등락이 있더라도 계속해서 오라클 풀을 채우는 게 목표였습니다. 근데 실패했죠. 네, 슬픈 현실입니다. 제가 예전에 민트캐시랑 테라포트 얘기했잖아요. 테라포트는 살아남았는데 민트캐시는 개발하다 포기했습니다. 더 이상 공지가 안 올라오고 있어요. 몇 년째입니다. 다니엘 홍은 민트캐시를 나왔어요. 나온 거 확인됩니다. 네, 그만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사람을 루나클래식 쪽으로 불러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이 있어야 그나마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게뉴인랩스를 좀 마지막으로 언급을 해드릴게요. 제가 지난번 영상, 이게 1년 전인가요? 그때 여기 있습니다. 이게 제 채널이고 제가 언제 했냐면은 1년 전이네요. 1년 전에 루나클래식 지금 시한폭탄이다, 위험하다 그랬는데 이때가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메인 문제가 개발자들이 줄어든 거, 이게 가장 문제였고 그 외에 추가적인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게뉴인랩스였습니다. 얘네가 왜 문제였냐면은 얘네가 얘네 맘대로 코드를 막 바꾸고 있었어요. 블록체인. 그러다가 블록체인 망하거든요. 네. 더 빨리 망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오라클 풀 문제 이전에 얘네 때문에 블록체인이 망할 뻔했는데 그때는 우리의 자경단 프래그랑 스트레스콜이 얘네들을 막았어요.
그걸 업데이트 하게끔 안 뒀습니다. 그나마 얘네가 해가지고 막았어요. 얘네 도망갔어요. 도망간 지 1년 됐습니다. 네. 얘네가 원래는 먹튀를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 커뮤니티 풀에 있는 거를 먹고 튀려고 그랬는데 그걸 막았죠. 네. 얘네 둘이 막았어요. 그러니까 가까스로 막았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제목을 썼잖아요. 루나클래식 부활 방법. 없는 건 아닙니다. 있어요. 네. 재단이 없으면은 상위권 노드가 그 역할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상위권 노드들이 구경하고 있죠. 가만히 있어요. 책임감이 없습니다. 책임감 없는 행동이에요. 저는 그래서 제안 드리는 게 뭐냐면은 한국 루클 커뮤니티 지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노드를 만드세요. 네. 커뮤니티 채팅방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활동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에 제 생각엔 유튜버가 방장일 것 같습니다. 네, 그 단체 채팅방 방장일 것 같고 그분을 필두로 총대를 매가지고 루나클래식 노드를 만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상위권 노드들이 아무도 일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한국 루클 홀더들, 이분들 그 한국 노드에 스테이킹 하세요. 네, 그쪽으로 옮기세요. 제가 예전에 노드 운영했을 때는 제가 싫어가지고 저한테 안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건 알고 있는데 그걸 감안하면은 지금도 아마 엄청 많을 겁니다. 네, 루클 홀더들이 많을 거예요. 수천만 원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노드 만들면은 여러분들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루나클래식 블록체인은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노드한테 제발 staking을 하고, 그러니까 팀 코리아라고 할게요. 그 노드는 반드시 상위권 노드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재단 대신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게 제가 보기엔 마지막 방법 같아요. 그래서 이 오라클 풀 지금 1년, 2년 남았고 APR 때문에 저거 반드시 뭔가 처리해야 되거든요. 저대로 두면은 그냥 1년, 2년 뒤에 소진만 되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이대로 그냥 구경만 하다가는 그냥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라클 풀 제안을 만들어서 거버넌스 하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루나클래식 거버넌스를 하라는 거예요. 에드워드 킴 이 문제 알거든요. 그리고 바이낸스가 뭐 해줄 거라고 계속 안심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안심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바이낸스랑 루나클래식을 연결할 사람이 없어요. 예전에 에드워드 킴이 그래도 바이낸스 매니저랑 직접적으로 연결해가지고 대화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었잖아요. 에드워드 킴 다시 와야 됩니다. 다시 불러오는 거 제안으로 만들어서 이거 통과시켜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해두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네가 다시 노드 만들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악플을 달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확실하게 말하지만은 저는 이 루나클래식 crusade, 이 루나클래식의 십자군 원정에 참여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참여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더 이상 루클 홀더도 아니고 저는 제가 아는 현실을 공유했어요. 이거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이대로 두면 1년, 2년 후에 블록체인 망하고요. 아니면은 이미 APR 때문에 망했어요. 네, 더 이상 아무도 관심을 두고 있지 않는 블록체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현실을 공유했고 여기까지가 제 역할이에요. 노드는 현재 루클을 다루고 있는 유튜버들 중에 한 분이 해야 됩니다. 그분이 총대를 매야 되고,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한글 루클 홀더들의 행운을 빌겠습니다. 네. 1,000만 원어치 지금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분이 돈을 잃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미래 예상을 약간 해볼게요. 만약에 에드워드 킴 중용을 실패했을 경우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오라클 풀은 모두 소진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리고 커뮤니티 풀도 있는데 커뮤니티 풀은 돈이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오라클 풀이랑 비교하면 정말 적은 수준이거든요. 아마 이자로 지급하면 한 달 만에 그것도 소진될 겁니다. 그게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다 전재산 탕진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MM 켜야 돼요. MM 키는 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녹화를 오래 해가지고 이게 뭔지 아마 루나클래식 홀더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되게 길게 이렇게 루나클래식 회생 방안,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봤고요. 노드 잘 만들어서 잘 제안해가지고 이 위기를 잘 넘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안 드리는 거 마음에 안 들면 안 해도 되는데, 그러면 오라클 풀 계속 소진되고 있는 거 지금 2년 내내 떨어지고 있잖아요. 저 마지막 재산 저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루나클래식 영상은 1년에 한 번 정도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